이제 경기 출발합니다. 와! 뒷공간을 노립니다. 지엘린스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끊었습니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뒷공간으로 이재성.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권창훈.
아, 흘러나왔어요.
이용. 김영권. 홍철. 대한민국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백승호. 지엘린스키. 빠져들어갑니다. 끊어냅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손흥민. 황의조. 밀리크. 백승호 공을 가져옵니다. 공간으로 패스. 손흥민. 지엘린스키. 전방으로 길게. 주위를 살핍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슛! 권창훈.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좋은 자세예요. 이런 적극성이 필요하거든요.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백승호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끊어냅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중원을 내주지 않겠다는 거죠. 볼이 올 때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고 있어요.
슛! 슛! 맞고 튀어나온 볼! 골!
점수차를 벌립니다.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대한민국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이재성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권창훈 슈팅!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지금은 좀 어땠을까요?
아, 사실상 쐐기골이나 다름이 없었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겠습니다.
수비를 제칩니다. 와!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찔러줍니다. 스루 패스. 자, 기회입니다. 던지기 상황. 폴란드 여기서 변화를 주는군요.
백승호, 백승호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좋은 압박입니다. 대한민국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이용 가운데로 올립니다. 슈팅!
아, 들어갔습니다.
골! 후반전 종료 직전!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그렇네요. 슈팅 위치가 좋았어요. 상대 수비의 대응이 늦어서 지금 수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회를 침착하게 득점으로 잘 연결했네요.
폴란드, 아, 한 골 넣을 수 있을까요?
경기가 결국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선수들도 힘을 내서 따라잡으려는 노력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이강인, 좋은 압박, 볼도 뺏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 올려줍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던지기, 오버헤드로 경기 종료와 함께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승자와 패자가 나뉘긴 했지만 모든 선수가 훌륭했습니다. 수많은 경기를 치른 끝에 마침내 챔피언이 결정됐습니다. 우승컵을 들어 올립니다. 멋진 경기를 보여준 선수들에게 저도 축하를 보내고 싶네요.
지금까지 Cast 소준일이었습니다. 다음 대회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